50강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이것도 제가 여러분한테 원래 시간을 드려야 되는데 제가 그냥 풀어보겠습니다. 자, 준모님 한번 잘 보세요. 지금 new 청둥오리 생성자 하나 호출했는데 했을 뿐이지만 지금 몇 줄이 실행돼야 된다는 거예요? 생물, 동물, 오리, 청둥오리 이렇게 4개 해달래요. 이해되시나요? 다시 한번 이 new 하나만으로 다른 거 쓸데없는 거 지울게요. 목표가 뭔지 아시죠? 요거 하나 했다고 해서 네, 순서대로 생물, 동물, 오리, 청둥오리 생성자가 연쇄적으로 호출이 되게 하는 게 목표입니다. 해볼게요. 그러면 사람 같은 거 빼고, 자, 그러면 우리 뭐 만들면 돼요? 클래스 오리라고 만들면 되겠죠. 오리는 뭘 상속받아야 돼요? 동물. 자, 그리고 청둥오리 만들면 되겠죠. 자, 청둥오리는 뭐예요? 오리입니다. 자, 그럼 끝났죠? 그러면은 지금 요 안에 생성자 몇 개 있어요? 생성자 5개 있습니다. 청둥오리 생성자, 오리 생성자, 동물 생성자, 생물 생성자, 그 다음 뭐예요? 오브젝트 생성자. 맞죠? 네. 네, 그래서 정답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청둥오리 만들고서 청둥오리가 해야 되는 거는 단 하나, 딱 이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걸 처음 보신 분은 되게 헷갈려 하세요. 왜냐면은 객체를 만들기만 했을 뿐인데 이런 메시지가 나오는 거면은 이거를 다 복사해서 여기서 네 줄을 호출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지만 실제적으로 눈에 안 보이는 여기 슈퍼에 의해서 뭐가 호출돼요? 얘가 호출되고, 여기 안 보이는 슈퍼에 의해서 뭐가 호출돼요? 얘가 호출되고, 여기 눈에 안 보이는 슈퍼에 의해서 뭐가 호출돼요? 얘가 호출되고, 여기 눈에 안 보이는 슈퍼에 의해서 오브젝트 클래스 생성자 호출되고, 네. 오브젝트 생성자가 다 끝나면은 그제서야 이제 얘가 실행되고, 얘 실행되고, 얘 실행되고, 얘 실행이 된다. 그거는 visualizer 돌려서 한번 볼까요? 정말 그렇게 되는지. 자, 이제 new 청둥오리 들어갑니다. new 청둥오리 하면 어떻게 돼요? 일단 청둥오리 생성자에서 뜬금없이 바로 어디로 올라간다? 오리로 올라갑니다. 오리에서 어디로 올라가요? 지금 눈에 보이지 않아도 슈퍼를 우리 쓰지 않아도 생략이 돼 있다. 동물에서 어디로 가죠? 생물. 생물에서 어디로 가요? 오브젝트. 그 부분은 여기서 보여지진 않으니까 패스하고. 자, 생물이 다 끝나면 이제 어떻게 돼요? 생물이 끝나면은 어디로 간다? 요 슈퍼에 의해서 올라갔으니까 슈퍼가 끝나면 여기가 되겠죠. 그쵸, 동물. 여기 보면은 생물이 생성되었습니다. 동물이 생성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오리가 생성되었습니다. 청둥오리 생성되었습니다. 됐습니다.